많아요.
어떤 꿈이 있죠?
참, 내 꿈 얘기를 어떻게 다 해야.
음, 네.
진짜 많아요.
다음에 제가 오면은 또 꿈 얘기 한번 저 영상 촬영해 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멋지게 찍어보죠. 한 달 뒤에 올게요.
아니, 뭐 이런 양반이 계신데 뭐 이런 걸 다 말을 해.
자, 오늘 너무 좀 잘 찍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하여튼 앞으로 항상 더 건강하시고 여기 잘 지켜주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저를 알아보시는 손님들은 오셔서 찾아요.
네. 네.
여기 할머니 사진 찍었잖아.
너무 친절하시고 이렇게 사진 잘 찍어주실 줄 몰랐어요. 하여튼 너무
아까 찍어드리려고 했더니 막 좋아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시더라고.
음. 네.
그래서 그냥 내가 말 안 했지.
네. 정이품송 참 저것도 더욱더 옛날 모습을 위용을 갖췄으면 좋겠고, 좋은 기운 때문에 더욱더 잘 자랄 것 같아요. 오자 순자 할머니, 이, 이 전주이시고 어, 오자 순자 맞죠?
응? 응. 응.
이오순 할머니 원래 칠 학년 팔 반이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밝으시고 강강 들어오면은 사진도 많이 찍어주시고 바쁘신데도 너무 좋습니다.
응. 응.
늘, 예,
사진은 잘 찍어준 게 손님이 알아주셔.
예, 늘 건강하세요.
감사합니다.
예.